수염을 면도를 하거든. 원래 면도 안 하다가 좀 많이 거뭇거뭇해진 것 같은데 좀 어떤데?
오.
그 내가 입고 있는 게 M65 개파카잖아.
음.
개파카라고 하는데 보통 카키랑 뭐 검정이 주로 나오는데 이번 처음 봤거든. 난 태어나서 크림색으로 나온 거.
어.
안은 이제 갈색깔로 tone on tone 코디하고 갈색깔의 베이지로 어떤 장르의 옷을 입던 일상의 느낌을 담으려고 한다.
음.
그게 제일 중요하더라고. 그걸 놓치는 순간
외모는 왜 놓쳤는데 외모? 형님, 형님은 맨날 출근하시구만. 맞죠 형님? 어제는 술 안 드셨죠?
어, 엊그제 먹었지.
엊그제 먹었어요.
아니지, 엊그제 12시 넘게까지 먹었으니까 어제.
아, 그래서 오늘 아침에 경생님 만난 거네?
어제까지 뭐. 그렇죠.
집에 갔네 형님 집.
네.
정리 다 해놨더라 형님.
네.
오, 형님.
미니멀 아이가.
<laughs> 요즘 형님 뭐 다 팔던데.
가구가 없다, 지금. 진짜 아무것도 없더라, 아이가.
네, 하나도 그냥 TV랑
소파도 없고, 식탁도 없고.
편하게
티는 이거.
경석이 형 찬조.
샤론 스톤 아이가 샤론 스톤.
샤론스톤.
경생님 이렇게 능력자인데, 아, 세상이 몰라보는 것 같다. 형님은 진짜 부산에 있을 인재가 아닌데 맞죠 형님? 저는 항상 느낍니다.
같이 일본 가자.
형님 또 서울 가면 또 서울에서 술 마시고 있겠지.
<laughs>
<laughs>
일본 가서 사케 드셔야죠. 한 2주 정도 쉬고 또 운동해야죠. 웨이트 같은 거 하고 이제 1월부터는 다시 기술 운동하고.
아, 웨이트.
웨이트 한지, 쇠질 한지, 2000년도, 99년, 2000년 이때까지.
예, 쇠질 한 지 얼마큼 됐어요? 형님.
니는?
저는 그래서 한 1년 아니지 저는.
아, 진짜?
그래요. 이거 아령 저희 집에 6kg짜리 있어요. 6kg짜리.
6kg 여자들 무게 아이가?
6km 이제 재활 운동할 때.
아니, 궁금한 거 있는데, 뭐냐?
네, 한번 물어보세요 형님.
니 장가는
네?
이렇게. 오케이, 잠깐, 잠깐. 다시, 다시 하면 안 돼요? 미니멀 룩.
오늘 미니멀 룩 입었어요.
미니멀. 갑자기 말투가 되게
미니멀 룩인데 여자친구가 좋아하는 옷이라서 오늘 입고 나왔어요.
맞아요.
아. <laughs> 빈티지 안경 맞죠?
네, 빈티지 안경.
실제로 대화해보니까 되게 좀 귀엽네요 막상.
부럽습니다.
우리 귀염둥이.
<laughs>
<laughs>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오늘은 좀 빈티지한 룩이고.
맞아요. 아, 이거는 골든 소재인데요. 원래 겨울하면 좀 골든이 예쁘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쵸?
맞죠, 맞죠. <laughs>
약간 이거 벌룬 핏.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?
<laughs> 두 분이 이렇게 커플룩 입고 지나가면 사람들 되게 많이 쳐다볼 것 같은데.
맞아요.
많이 쳐다보긴 하는데, 많이 쳐다보긴 하시는데 굳이 막 그렇게 신경, 뭐.
네. 저번에도 출연하셨잖아요.
맞아요. 오늘 사직서를 쓰고 왔어요.
<laughs>
사직서 쓰고 왔어요, 오늘.
그냥 많이 힘들어하길래 그냥 계속 다독여주면서
네.
맞지?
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좀만 버티자.
할 수 있다. I can do it.
같이 옆에 못 있어준 건 좀 미안한데 제가 멀리 있어가지고 제가 타지
왜 뭘 써줬어요?
장거리.
사람이라서
장거리 연애구나.
맞아요, 장거리예요, 저희.
차 타고 한 2시간 반 정도 전라도 고흥에 살고 있어가지고.
고흥.
네.
고흥 이행시.
고! 고!
고흥은 흥이 없다.
흥! 어?
오.
저는 지금 요식업 쪽으로 일하고 있는데 김치하고 있어가지고.
오. 퇴사하고 힘들었을 때 남자친구가 만들어준 요리가 막 생각나고 그랬어요?
아니요.
비치는 솔로여가지고 그냥 이 집, 이 집 하고 있습니다.
어.
아마 연말도 똑같이 하니까 싶습니다. 꾸민 듯 안 꾸민 듯 그런 룩이 유행이더라고요. 요즘에 좀 편한 걸 입는 걸 좋아해가지고 좀 그래서 막 후드도 많이 입고 바지는 주로 거의 다 트레이닝복 많이 입는 것 같아요.
어. 어.
카키도 검은색, 뭐 회색 이런 것처럼 좀 무난하게 좀 많이 입는 것 같아요. 저도 이거 출근했다가 지나가는 길에 버스 정류장에 어떤 여성분이 이렇게 청바지에 빨간색을 신었길래 오, 이쁘다 해서 갑자기 나무가 떠오르는데 그냥 가만히 서 있는 나무처럼 비도 맞고 바람도 맞고
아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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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겠지만 그래도 계속 서 있으니까.
이거는 뭔가 니 오토바이지?
예, 제 에마입니다.
플라이?
시티플라이에서 나온 C40이란 모델이고요.
어.
전기 오토바이입니다.
아, 전기 오토바이. 와.
예, 기름이 안 들어가요.
어.
이제 내연기관의 시대는 끝나지 않겠습니까? <laughs> 내연기관 막 그 소리 나고 이런 거 별로 안 섹시합니다. 이제 <laughs> 조용히 가는 게 더 섹시하죠. 오늘 뭐 제 입으로 말하긴 그렇지만은 좀 비싼 겁니다.
아, 비싼 거 슈프림.
예, 좀 비싼 겁니다.
어.
예. 이게 보면은 reversible이거든요.
어, 양면이네.
예, 이렇게 꽃무늬 후리스로 또 입을 수 있습니다.
어, 어,
근데 이걸로 다니면은 사람들이 말을 잘 못 걸더라고요.
어.
<laughs> 중국인인 줄 알고.
그,
코듀로인데 이제 반반으로 절개가 돼 있어서 근데 뭐 그냥 뭐 정석입니다.
어, 신기하네. 맞지?
예, 컨버스 정석.
그지, 컨버스, 맞지?
항상 블루로 포인트를 많이 주려고 하거든요.
아, 블루.
지갑도 블루 많고요. 모자도 막 검정색 아니면 파란색 많이 쓰는 편인 것 같고요. 요즘 근황이요. 저번 주에 일을 마무리하고 또다시 백수가 됐습니다. <laughs> 가수 킹수.
백수가 아니라 잠시 쉬어가면 아이가.
아, 취업도 잘 안 되고 돈도 없고 20, 30대 취준생들 화이팅입니다.
아.
철이 좀 빨리 안 들었으면 좋겠어요. 안 그래야지 하는데도 꼰대 같아지고 형님처럼 이렇게.
추워서 <laughs> 긴 옷 입었고 그렇게 안 두꺼운데 그냥 오늘 입고 싶어가지고 작년인가 재작년쯤에 막 되게 유행하는 거 보고 하나쯤은 괜찮은데?
어.
좀 약간 좀 마음가짐이 좀 바뀐 게 요즘은 옛날에는 남들이 보기에도 멋있어 보이는 걸 입어야 괜찮지 않을까?
음.
나도 좀 뭔가 자신감이 생기지 않을까 했는데 근데 그런 게 좀 다 의미가 없더라고요.
음.
내가 그냥 입고 싶은 거 그냥 그때그때 내가 그냥 입을 수 있는 거 그냥 바로 입으면 되는데 요즘 좀 음악 프로듀싱 같은 거 곡 같은 거 만드는 거 좀 많이 배우고 있고 잘하려고 지금 서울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배우고 있습니다.
어. 어, 맞다. 아. 어. 한 3년 안에 쇼미 프로듀서로 나온다고 보면 되나? <laughs> 프로듀서 이름 뭔데?
이름은 아직 딱히 정한 거 없어요. 아직 뭐 네, 배우는.
상관없어? 그레이 유명하잖아, 프로듀서. 니가 그걸로 하자. 다크 그레이. <laughs> 다크 그레이.
잘 지내고 계십니까? 낯선 우리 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들.
방송인 다 됐구나.
<laughs> 한번 출연했기 때문에 최민식 마 마치 개들의 행배야 이러고. 아, 노란색을 되게 좋아해가지고.
아, 노란색 좋아하나? 아, 첼시 부츠네.
네, 첼시 부츠 샀습니다.
어.
나 오늘 약간 아메카지로 입어야지. 랩 좀 잘하게 입어봐야겠다. 컨셉을 잡고 아니 옷을 사러 가거나.
어.
처음에는 막 이런 거 도전 못할 것 같았는데 근데 하다 보니까 뭔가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특별해지는 느낌?
어. 어.
아, 요즘 열심히 다니고 있던 회사를 그만두고 백수의 삶 17일 차인데 못 잤던 잠을 많이 자고 있지 않나.
어. 아.
뭐 비문학 책들을 좀 이렇게 몰아서 읽고 있어.
요즘에 그럼 책 하나 추천해도.
저 미움받을 용기라고.
알지, 알지.
네, 그거 읽고 좀 배운 게 많지 않나.
미움 받을 준비가 되어 있나?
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아직 사랑만 좀 받고 싶은.
오늘 그냥 코트에 <laughs> 니트에 바지에 구두 신었는데 뭐 이게 설명할 수가 딱히 설명할 게 없습니다.
어. 동네 바보예요?
아니. <laughs> 발마칸 코트를 제가 진짜 사고 싶어가지고 코트가 색깔별로 있는데 또 그 카라가 요래 돼 있는 게 없어갖고 요즘 인스타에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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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거는 제가 제 머릿속에 없었던 거예요. 권해줘서 한 번 입어보고 두 번 입어보고 세 번 입어보니까 예쁘더라고요, 엄청.
어. 어. 어.
배우들 보면 액션 배우도 되고 로맨스 배우도 되고 자기 격투기 선수다운 모습만 옛날에는 보여주고 싶었는데 막 이런저런 모습 다 내고 싶으니까 옷 스타일로 약간 충족이 되는 느낌?
어. 어. 오. 어. 어. 어.
시합하다가 손이 부러져가지고 재활하면서 복귀 준비 중입니다 지금.
어. 어. MMA 선수잖아.
네네.
어.
어렸을 때 아무것도 모르고 순수했던 시절에부터 원했던 꿈을 그냥 아무 대가 없이 그냥 열심히 하고 있는 삶 자체에 그냥 만족하고 팀 식구들이랑 이렇게 운동하고 시합 나가서 이기고 지고 서로 위로해주고 격려하고 뭐 피땀 흘리는 게 되게 즐겁습니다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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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너무 행복한 삶인데 이게 돈이 좀 <laughs> 안 되는 종목이다 보니까.
아. 아, 그렇지. 좀 그 대중적인 스포츠가 아니니까.
네, 그쵸. 애들은 직장 생활하는데 이제 혼자서 좋다고 운동만 하는.
아. 아. 아.
오늘 조던 신었고요. 또 그냥 검정색 티셔츠에 야상 입었습니다.
어. 어. 원래 이거 모자를 안 썼다 했잖아.
네.
왜 쓰게 됐지? 오늘 머리 안 감았나?
네.
어. <laughs> 이거 어.
맞아요. 이게 원래 남자 오버사이즈 야상인데 팔을 한 두 번 걷고 여기 허리 라인도 조절하고 나니까 오히려 그 여자 옷에서 나온 오버사이즈보다 핏이 더 예쁘다고 해야 되나?
어.
지금은 필라테스 강사입니다. 우선 대부분 사람들이 자세가 다 틀어져 있거든요. 불균형에서 오는 몸의 통증들이 있어요. 그래서 찾아왔다가 선생님이랑 운동하고 허리가 안 아파요.
어. 어.
뭐 어깨가 펴졌어요.
어. 키가 커졌어요.
그쵸. 그런 얘기 들으면 너무 뿌듯하고 좋죠.
어.
네, 오빠는 근데 팔자네요, 발이.
어, 맞아. 어, 좀
좀 밀리터리 룩이긴 한데 미군들 일과가 끝나고 난 다음에 룩 같이 좀 귀엽죠?
모자 설명 좀 해줄래?
개구리 커밋이라고 해서 디즈니 쪽의 캐릭터.
응. 아, 이게 디즈니 캐릭터가.
맞다.
뒷모습 머리 약간 과자 자갈치 과자 모양 느낌 나기도 하고. 어.
자, 갈치, 갈치. <laughs> 자, 갈치, 갈치. 바지는 이제 그 M65 우드랜드 복각 제품이지.
오늘 약간 좀 경직돼 보이는데 좀 긴장하셨어요? <laughs> 크리스마스 이브 계획이 뭡니까?
편집해야. <laughs> 크리스마스 때 태호 만나서 영상 촬영해. <laughs>
크리스마스 이브를 보낼 싱글들에게, 솔로들에게 한마디 해줄래? 키스 한번 해줘.
아이씨.
<laughs>